안녕하세요, 아드덕입니다. 오늘은 반자율주행 중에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차가 있다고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바로 이 녀석인데요. 반자율주행 중에 차선 변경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드덕입니다. 고속도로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반자율주행이 아직 활성화가 안 되는데요. 활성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활성화를 시키면 이렇게 뜨등 뜨등 소리와 함께 계기판에 운전대 모양의 파란불이 들어오고 옆에 속도에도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차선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네, 지금 no pedal no handle로 지금 반자율 중으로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혀 손을 댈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가끔가다 핸들을 잡으려고 해요. 이게 위험하니까. 그래서 한 번씩 핸들만 잡아주고 반자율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가 알아서 커브도 틀고 또 앞에 차가 있으면은 또 스스로 조절해서 가고, 어제 핸들을 잡으라고 나옵니다. 살짝만 터치하겠습니다. 핸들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해야 될 게 다른 차에서 없는, 타 브랜드에는 없는 차선 변경 스스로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차가 없는 거를 레이저가 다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차선 변경을 합니다. 지금 없죠? 깜빡이를 켜면은 차선을 변경하게 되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반대로. 자, 스스로 차선 변경까지 합니다. 지금 자율주행 100km를 맞춰놨기 때문에 카메라에 걸릴 일도 없겠죠. 자, 커브 구간입니다. 커브 구간. 커브 구간 스스로. 자,
여러분들이 뭐 카메라 이렇게 위를 비칠 때 뭐 핸들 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율주행을 해제를 하게 되면은 띠링 아까처럼 소리가 납니다. 한번 제가 반자율주행을 한번 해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제가 되고 파란불이 꺼집니다. 차선도 꺼지고 운전대도 꺼지고 그 다음에 속도에도 꺼집니다. 다시 활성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활성화가 됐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뭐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자, 저 커브 구간이 나오는데요. 커브를 잘 하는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핸들을 안 잡으면은 핸들을 잡으라고 잠깐만 터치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테슬라 모델 S의 반자율 주행 중 커브 트는 구간과 그리고 차선 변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더 특이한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